십칠 세기 프랑스, 검술도 뛰어나고 시도 잘 쓰고 재치 센스 매력 넘치는 남자 시라노가 살았어. 못하는 게 없는 만능캐 매력남이지만 시라노에겐 발작 버튼이 하나 있어. 코가 너무 큰 게 콤플렉스라서 누구든 시라노 앞에서 코 얘기하면 큰 코 다칠 각오를 해야 했지. 시라노는 어릴 적부터 아름답고 당당하고 똑똑한 록산을 짝사랑해. 검술도 배우고 여성들을 위한 문예지도 만들고 시라노처럼 다재다능한 록산, 빛나는 록산에 비해 코 큰 자신이 초라해 보여 고백도 못하고 위장 남사친으로 살아왔지. 근데 어느 날 록산이 한 남자를 보고 첫눈에 반해버렸어. 시라노가 이끌고 있는 용병대 소속의 크리스티앙이야. 존잘에 피지컬까지 끝내주는 크리스티앙을 보자마자 록산 머릿속에선 도파민이 팡팡 터졌지만 기대감은 곧 실망으로 바뀌었어. 왁구는 너무 훌륭한데 입을 여니까 홀딱 깼거든. 록산은 말 잘하는 뇌섹남이 좋은데 크리스티앙은 뭐랄까 책은 전혀 안 읽고 산 느낌이야. 말주변은 없어도 자기 객관화는 잘 된 크리스티앙은 자신의 부족함을 잘 알고 있었어. 풀이 죽은 크리스티앙. 그런 둘의 상황을 지켜보던 시라노는 신박한 제안을 해. 야, 크리스티앙, 좋은 생각 있어. 너는 왁구가 좋고 나는 말빨이 되잖아. 내가 너 대신 연애 편지 써줄게. 왁구와 말빨의 결합. 크리스티앙은 이거다 싶어서 콜했지. 그렇게 크리스티앙의 탈을 쓴 시라노와 연애를 시작하는 록산. 크리스티앙의 얼굴에 눈이 즐겁고 시라노가 쓴 시와 편지에 영혼이 즐거웠지. 가끔 묘하게 앞뒤가 안 맞는 것 같기도 했지만 피지컬까지 좋은 존잘남을 보면 판단력이 흐려지기 마련. 록산은 이 속임수를 눈치채지 못했어. 그치만 이 기묘한 삼각관계에 현타가 오기까지는 오래 걸리지 않았어. 크리스티앙은 껍데기만 사랑받는 느낌에 허전했고 시라노는 록산의 손 한번 잡아볼 수가 없어서 애가 탔지. 그런데 록산에게는 골칫덩어리가 하나 있었어. 자꾸 결혼하자고 조르는 귀족 드기쉬 백작이야. 록산 눈에는 그냥 오징어 일 정도의 존재감이었는데 이 오징어가 매력은 없어도 권력은 많았거든. 권모술수를 발휘해 억지로 록산과 결혼하려고 설계를 해놨어. 이걸 그냥 당하고 있을 리 없잖니? 시라노의 도움으로 크리스티앙과 록산은 후다닥 결혼 선빵을 날려서 드기쉬를 닭 쫓던 개신세로 만들었어. 드기쉬는 머리끝까지 빡쳤지. 새신랑 크리스티앙과 눈에까지 시라노를 전쟁터로 보내버려. 록산과 생이별하게 된 크리스티앙과 시라노. 그치만 시라노는 전쟁터에서도 록산을 위해 사랑의 편지를 계속 써서 적들의 포위망을 뚫고 편지를 전하는 위험까지 감수하지. 편지를 받고 감동하는 록산. 크리스티앙이 너무 보고 싶었던 록산은 직접 전쟁터로 찾아오지. 크리스티앙과 록산은 눈물의 상봉을 했지만 크리스티앙은 뭔가를 깨닫고 현타가 세게 왔어. 록산이 진짜 사랑하는 건 내가 아닌 시라노의 영혼이구나. 이제라도 사실을 밝히면 이 기묘한 삼각관계가 정리될 타이밍인데 아뿔싸, 크리스티앙이 전쟁에서 크게 다쳐버렸네. 크리스티앙은 시라노에게 이제 록산에게 진실을 밝혀달라고 부탁하고 끝내 숨을 거뒀어. 과부가 돼버린 록산. 사랑하는 이를 잃은 슬픔에 수녀원으로 들어가 버렸지. 시라노는 이제 어쩌지? 죽은 크리스티앙 이름으로 편지를 쓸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렇다고 지금까지 속여온 걸 밝힐 자신도 없어. 과연 시라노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 궁금하면 공연장으로.